안녕하세요. 골든뷰 성형외과 송상훈 원장입니다. 이전 시간에 입꼬리 수술과 외측 올림을 통해서 입술의 가로 길이를 넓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본 적이 있습니다. 이십사 세 남자 환자였고요. 수술 직후 사진을 통해서 수술적 분석과 수술 후 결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 이후에 시간이 경과하면서 어떻게 바뀌었느냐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셔서 이후 후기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술의 가로 길이 확장술은 일반적으로 외측 올림술과 입꼬리 수술을 통해서 시행하는데요. 경우에 따라서 아랫입술의 외측 부위를 바깥쪽으로 늘리는 수술이 병행이 돼야 될 경우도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아랫입술의 볼륨이 끝까지 잘 유지돼서 외측을 하고 입꼬리를 해도 아랫입술이 짧아 보이진 않는데, 어떤 분들은 입술의 중앙 부위에 비해서 외측이 많이 말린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윗입술의 외측과 입꼬리 수술과 함께 아랫입술 외측도 바깥쪽으로 내리는 수술을 병행해야지, 어, 수술의 결과가 만족스러울 수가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윗입술만 길어 보이고 아랫입술은, 어, 길어 보이지 않는, 어, 언밸런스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입매에 따라서 외측과 입꼬리 수술이 병행이 되지만 아랫입술의 외측 내림술도 병행이 될 수 있다 라는 사실은 상담을 통해서 인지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외측 말림이 수술 후 육 일째 체크한 결과에서 많이 좋아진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육 일째를 비교했을 때 이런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이 수술의 결과는 수술 전과 실밥 뽑을 당시의 사진을 비교해서 개선된 형태를 도안적인 분석을 통해서 시행한 거고요. 이후에 많은 분들이 그 결과에 대해서 궁금해 하셔서 이렇게 수개월에 걸쳐서 사진을 비교 분석하였습니다. 수술 전이고 이게 육 일째였죠. 그리고 이 주, 이 개월, 삼 개월, 오 개월, 팔 개월입니다. 전반적으로 보시면 입을 살짝 다물었을 때인데요. 입술이 좀 두껍고 딱딱한 느낌이 나다가 서서히 부드러워지면서 형태가 좀 갖춰지는 게 대개 한 오 개월쯤 됩니다. 왜 사 개월은 없느냐? 이때는 방문을 안 했기 때문에 없고요. 오 개월째 사진을 보면 대충 삼 개월하고도 좀 차이가 나지만 팔 개월하고는 조금 비슷한 형태를 보이기 때문에 오 개월 정도는 지나야지 조금 자연스러운 형태를 갖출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입을 살짝 벌렸을 때의 모습도 보시면 알겠지만 처음에는 좀 두툼한 느낌을 갖다가 서서히 좀 부드러워지면서 조금 얇아지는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웃을 때도 조금 둔탁하면서 좀 두꺼운 느낌을 주다가 입술이 약간 얄쌍해지면서 좀 자연스러운 형태를 갖게 됩니다. 수술 전하고 수술 후 팔 개월 모습을 비교를 하면 이렇게 형태가 바뀌고 입술은 십칠 밀리미터 정도 길어져 있죠. 그리고 비대칭도 어느 정도 교정이 됐고요.
팔 개월째 모습을 봤을 때 많이 좀 자연스러운 형태가 유지된 것 같습니다. 자, 수술 전 육 일째, 팔 개월째입니다. 입술의 가로 길이를 확장하는 수술은 윗입술의 외측 올림 수술과 입꼬리 수술을 병행해서 이런 목적을 달성할 수 있고요. 물론 이 입꼬리 수술의 목적이 입꼬리를 올리는 다기보다는 입술의 가로 길이를 넓히는 그런 목적의 입꼬리 수술이라 많이 올리거나 하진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경우에 따라서는 아랫입술의 외측 입술을 좀 내리는 수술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분은 약간 시행했는데요. 요거보다 조금 더 넓게 시행해서 어, 아랫입술에 말려있는 부위를 좀 뒤집어줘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다라는 사실을 어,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입술의 가로 길이 확장술에 대한 팔 개월까지의 경과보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